안녕하세요. 패치 읽어주는 예쁜 누나 항제 편집자입니다.
4월 8일 패치가 홈페이지에 게시되었는데요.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카트라이더 업데이트 일정 2021년 4월 8일 목요일 오전 0시 자정에 바로 적용되는 패치입니다. 할인 이벤트를 포함한 이벤트와 퀘스트들이 진행됩니다. 4월 15일까지 여러 상점 아이템들이 30% 할인 판매됩니다. 할인 대상 중에서 쓸모있는 건 아체, 슬체, 라이더명 변경권이네요. 이 세 가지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이벤트에 사두는 것이 이득이겠습니다. 또 이번 멘티스 시즌 패스가 마무리되고 4월 15일 새로운 시즌 패스가 시작되는데 14일까지 접속 시 이 시즌 패스 패키지의 30% 할인권을 미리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 누적 플레이 타임으로 유니크 파츠 1개를 뿌리고 미션 출석 체크로는 셰퍼 X를 뿌리네요. 기간제 합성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번 출석 체크로 얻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또 퀘스트는 파츠 조각을 푸는 퀘스트들로 그다지 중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누적 플레이 타임에서도 그렇고 파츠 조각을 많이 주고 유니크 파츠를 뿌리는 것으로 보아 조만간 유니크 파츠도 파츠 조각으로 교환할 수 있게 하려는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4월 8일 패치를 전부 읽어봤습니다. 오늘은 왜 패치 목차가 없었는지 이제 아시겠죠? 뭐 지난 패치가 워낙 컸고 다음 패치는 코튼 V1 패치니까 이번 주 패치는 그냥 쉬어가는 패치로 봐줍시다. 아, 그리고 만우절 트랙은 만우절 이후에도 유지하고 반응이 좋았는지 앞으로도 이런 짬뽕 트랙을 꾸준히 추가해 나가겠다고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만우절 트랙이 마음에 들었던 한 유저로서 이 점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네요.
어우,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요. 찡끝!